어머, 너도 나처럼 탄상큼 하는구나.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언니 잼누나 김해나입니다. 시작부터 이 상큼상큼 열매 먹은 척 좀 해봤는데 저 어때요? 너무 좀 상큼 터졌어요? 괜찮았어요? 어, 오글거린다고 하는 댓글 역시 보이고 어머나 보이고요. 왜 그래요? 보이고 어, 어, <laughs> 드립치지 말라는 거 보이고 레몬 하나도 안 신데 보이고 긍정적인 댓글 잘 없네요, 여러분. <laughs> 아, 그래도 어, 언니 기다렸다고 막 반겨주시는 우리 잼러분들 댓글 많이 보이고요. 우리 또 어, 현아님은 상큼상큼이라고 외쳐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혜당님도 어, 언니 이뻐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어, 오늘 뭔가 기다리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네요. 맞아요, 여러분. 저는 먹는 비타민도 잘 챙기지만 제 소중한 이 헤어랑 바디에도 비타민 충전을 꼭 해주는데요. 어떻게? 짜잔! 바로 이렇게 오늘은 저의 강추템인 더블유 드레스룸의 비타 솔루션 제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더블유 드레스룸 덕후인 거 아는 잼러들도 이미 있을 텐데 저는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까지 싹 다 이 제품들로 사용을 이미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좋아하는 한 가지 향으로 통일하는 거 진짜 찐 강추예요. 왜냐면 자연스럽게 내 몸에서 이렇게 뭐 향수처럼 진한 향이 나는 게 아니라 그 한 가지 향이 계속 채취처럼 계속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거든요. 게다가 오늘 블랙키즈데이에서 여름철 필수템인 드라이 샴푸 알죠, 여러분? 드라이 샴푸랑 헤어 퍼퓸도 함께 보여드릴 건데요. 오후만 되면 요즘 날씨가 더워가지고 떡지고 정냄 알아요? 정냄? 어, 정냄? 정수리 <laughs> 냄새 나고 너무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더 이상 여러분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시라고 오늘 단돈 구천구백 원 그리고 최대 몇 프로? 칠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오늘 퀴즈 끝나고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역시 지훈이 님도 딱이네요. 바디워시 다 떨어졌었는데 라고 해주셨는데 여름에 정말 잘 맞는 향이 너무 좋은 향기 맛집이잖아요. 더블유 드레스룸 제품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 퀴즈 다 풀고도 잼언니 잼누나랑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에요.
자, 잼언니도 정수리 냄새 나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많이 나요. 어, 많이 나요. 어, 우리 같은 인간이라는 거 잊지 말아요. <laughs> 아주 많이 나요. <laughs> 자, 오늘은 한 문제만 맞춰도 상금을 <laughs> 받아갈 수 있는 잼뱅크로 진행이 됩니다. 총 여섯 문제로 각 문제당 오십만 원씩 걸려 있고요. 하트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천 분께 오백 원을 드리는 블랙 퀴즈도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일 번 문제 갑니다! 자, 둘 중 진짜 펭귄은 무엇일까요? 자, 일단 역시나 일 번 문제는 우리 잼러들 다 맞히시라고 사진 보기, 쉬운 그림 보기가 나갔습니다. 진짜 펭귄 하나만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근데 잼누나 내일 생일 축하한다고 하는 채팅이 많이 보이네요. 여러분 감사해요. 내일 제 생일인데 그 잼라이브랑 함께하는 세 번째 생일이에요, 벌써. 그래서 우리 잼러들이 늘 축하를 많이 해주네요. 자, 일 번 문제 정답! 왼쪽 사진이 정답이죠. 역시 거의 백 퍼센트 정... 와, 오답이 진짜 적어요. 어, 서른 분 조금 넘게만 오답을 선택해 주셨는데 진짜 펭귄은 왼쪽이고요. 오른쪽은 귀여운 강아지 친구였어요. 균형 감각이 굉장히 좋게 펭귄처럼 서 있죠. 펭귄 모양처럼 서 있지만 강아지라는 거. 자, 일 번 문제 이렇게 쉽게 우리가 풀어봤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정답률 기록해 주셨어요. 자, 이제 이 번 문제는 더블유 드레스룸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요즘 잼언니 앞머리 올리고 다니네요. 이런 채팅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 에스엔에스에도 댓글이 많이 달려요. 언니 앞머리 올렸네요. 뭐 이렇게 정확히 캐치했어요. 왜 그러게요? 앞머리 있는 분들은 다들 알겠지만 여름만 되면 앞머리가 이마에 막 찰싹 달라붙고 땀이 나면 머리가 자꾸 떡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까고 다닙니다. 확 올려버렸어요. 근데 여전히 오후만 되면 아, 정수리 부분이 조금 난리가 납니다. 어, 역시 <laughs> 아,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왔님이 탑골 엠씨 잼누나라고. 아, 이런 말은 조금 삼가주세요, 여러분. 탑골 엠씨라니, <laughs> 아이씨. 고인물 엠씨 잼누나? 뭐 탑골 엠씨. 어, 어쨌든 뭐 약간 송해 선생님처럼 어, 뭐 좋은 거잖아요. 오래오래 오래오래 해먹을 거니까. 어, 그럼요. 어, 감사합니다. 듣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나쁜 말 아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그 정냄, 정냄 막 올라오고 막 앞머리 떡지고 난리 났을 때 이 막 드라이 샴푸만 딱 있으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다시 보송한 머릿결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 이 비타솔루션 드라이 샴푸는요, 뿌렸을 때 하얗게 가루 남는 거 쓴 적 있으시죠? 그런 타 제품들과 달리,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제가 까만 종이를 들고 있는데 여기다가 뿌려보면 가루가 남지 않아요. 가루가 남지 않아서 굉장히 산뜻하고도 이제 희게 막 이렇게 희끗희끗 막 흰머리처럼 남기도 하거든요. 그런 거 없이 산뜻하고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번 문제 드릴게요. 더블유 드레스룸 비타 솔루션 제품 중 떡진 머리를 뽀송하게 만들어주는 여름철 필수템 무엇일까요? 헤어드라이기, 드라이 샴푸, 드라이 아이스. 아, 지금 치아에 틴트가 묻었어요? <laughs> 바꿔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번 문제 정답 맞춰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이 헤어드라이기, 드라이 샴푸, 드라이 아이스 중에 정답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제품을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 어, 알려드렸으니까 정답 맞춰주셨죠? 정답은 드라이 샴푸가 정답입니다. 누가 자꾸 이렇게 채팅창에 드라이 아이스지라고 하면서 어? 이렇게 막 어? 그 어그로를 끈다 그러죠. 약간 이렇게 오답으로 유인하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 정답은 드라이 샴푸가 맞고요. 어, 볼에 이쁨이 묻었다고요? 어, 진짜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오늘 너무 빨리 집중해야겠다. 자, 떡진 머리 극약 처방엔 역시 드라이 샴푸죠. 일단 제가 보여드렸지만 분사력이 너무 좋고요. 칙칙 소리가 진짜 나죠. 어, 뿌린 다음에 이제 가볍게 툭툭 털어주기만 하면 막 감고 나온 머리처럼 뽀송뽀송한 느낌을 느낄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잠깐 우리 잼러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캡처 이벤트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더블유 드레스룸 바디 솔루션 드라이 샴푸를 들고 예쁜 포즈를 취해 볼 건데요. 잘 캡처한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샵 잼라이브, 샵 더블유 드레스룸, 샵 비타솔루션, 샵 추천인 코드 이렇게 입력한 뒤에 어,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총 마흔 분께 페브클린 오백 밀리리터 제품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커요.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근데 이거 잘 캡처해 주셔야 돼요. 제가 또 막 눈을 하얗게 뜨고 있다거나 뭐 이렇게 있다거나 그런 캡처 말고 잘 예쁘게 캡처해 주세요. 제가 확인하러 갑니다. 자, 캡처 타임 갈게요. 자, 캡처하고 계시죠? 예쁘게 하고 있어요? 예쁘게 안 한 거는 제가 그 댓글 달러 갈 거예요. 악플 달러 갈 거예요. 자, 됐어요. 이 정도면 캡처를 충분히 하셨을 것 같고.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엄청난 선물 증정 이벤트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직 출시도 하지 않은 더블유 드레스룸의 야심작을 여러분들께 살짝 공개를 할 거예요. 무려 이게 구매자 아, 전원에게 드리는구나. 구매자 전원에게 신상 드레스 퍼퓸 베이비 그린티를 선물해 드릴 건데요. 제가 이거 먼저 사실 써봤어요. 이름 그대로 여린 녹차잎 향이 은은하게 펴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삼 번 문제 드릴게요.
더블유 드레스룸에서 출시 예정인 셀프 힐링템 베이비 그린티의 메인 컨셉은 장미, 복숭아, 수박, 녹차. 자, 이거 구매자 전원에게 오늘 갈 건데요. 베이비 그린티 메인 컨셉이 무엇일까요? 이거 이름에 다 정답 들어있고요. 제가 지금 이미 여러분께 강력한 힌트를 제 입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이비 그린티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베이비 그린티. 정답은 녹차입니다. 아, 오답이 은근히 있네요. 칠십사 퍼센트만 녹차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그린티 하면 수박이라고 어, 담담하게 당첨님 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린티 하면 <laughs> 수박이 아니라 녹차 아닙니까? 여린 녹차잎 향과 싱그러운 자연향을 느낄 수 있는 베이비 그린티, 요게 신상인데요. 우리가 요즘같이 어디 놀러 가기가 좀 힘들고 마스크 써서 답답함을 너무 많이 느끼고 있는 시기에 셀프 힐링하기 딱 좋은 아이템인데요. 조만간 이 베이비 그린티 출시 기념 방송으로 또 찾아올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이벤트도 구매자 전원에게 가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갑니다. 최근 신곡 홍보를 위해서 아침 뉴스 일일 땡땡으로 변신한 가수 지코, 앵커, 기상캐스터, 스포츠캐스터, 기자 중에 괄호 안에 들어갈 말 무엇일까요? 오늘의 힌트로 나간 문제입니다. 오늘의 힌트가 지코, 날씨, 엠비씨 이렇게 세 단어로 여러분께 나갔거든요. 힌트 다들 잘 보고 오고 계시죠? 자, 힌트를 보면 딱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셨을 거예요. 요즘 너무 핫한 짤이었거든요. 자, 사 번 문제 정답은 바로 기상캐스터. 역시 팔십육 퍼센트의 정답률. 지코의 신곡 Summer Hate는 무더운 여름 날씨를 주제로 한 곡인데요. 지코 씨가 직접 기상캐스터로 변신해서 화제를 굉장히 몰고 왔었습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가 굉장히 힙했다면 Summer Hate challenge는 뭐랄까 굉장히 귀염귀염한 느낌이더라고요. 자, 사 번 문제 어, 만 구천여 명이 맞춰주셨고요. 이제 오 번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문제 주시죠. 케이티엑스에는 안전벨트가 없다. O, X. 자, 여러분. 케이티엑스 뭐 한 번쯤은 타보신 적 있으시죠? 이렇게 어, 저도 부산 갈 때는 사실 서울에서 부산이 케이티엑스 타면 굉장히 또 금방 가기 때문에 자주 애용을 했었는데 안전벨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또 떠올려보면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요게 오엑스 퀴즈로 나왔습니다. 정답은 O가 정답이에요. 안전벨트가 없는 게 맞아요. 케이티엑스는 안전벨트가 없고요. 어, 기차는 자동차와 달리 제동거리가 길기 때문에 급제동으로 사람이 튕겨나갈 일은 없다고 하고요. 신속한 대피가 관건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O가 정답이에요. 이거는 거의 정답이 지금 오엑스가 반반으로 나뉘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 안전벨트 당연히 있겠지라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없는 게 맞습니다. 자, 오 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육 번 문제 또 여러분께 내드리도록 할게요. 문제 주시죠.
이천십 년 한 경매에서 마릴린 먼로의 땡땡이 약 오천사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머리카락, 엑스레이, 반지꼬리, 매니큐어 중에 무엇이 오천만 원이 넘게 팔렸을까요? 자, 마릴린 먼로의 머리카락? 아니면 뭐 엑스레이, 반지꼬리, 매니큐어? 이 중에 그 어떤 것도 사실 오천만 원 이상이라는 가격이 아, 굉장히 좀, 어, 오버스럽긴 한데요. 정답은 바로 엑스레이가 정답입니다. 아, 어려운 문제였어요. 머리카락을 많이들 선택해 주셨어요. 아무래도 아, 신체 일부가 좀 비싸게 팔리지 않았을까라고 선택을 좀 해주신 것 같은데, 자, 종종 대체 왜 사는지 모를 이색 경매품들이 화제가 됩니다. 특히 유명인과 관련된 고가의 경매품이 많은데요. 마릴린 먼로가 수술을 위해서 찍었던 엑스레이도 한 경매에서 한화 약 오천사백만 원에 팔렸다고 해요. 아, 육 번 문제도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여서 정답이 좀 많이 갈렸네요. 매니큐어 선택해 주신 분도 십팔 퍼센트가 되고요. 자, 이렇게 육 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 오늘의 마지막 퀴즈는 문제를 맞힌 분들 중에 천 분께 오백 원을 드리는 블랙 퀴즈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럼 바로 final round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Final round! 자, 블랙 퀴즈만 남겨두고 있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퀴즈 보여주세요. 여름철 더위에 지친 피부에 땡땡을 선사하는 비타 솔루션 바디미스트. 예능감, 쿨링감, 자괴감. 아, 이거는 직접 뿌려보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햇빛을 많이 받았을 때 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괄호 안에 들어갈 말 뭔지 눈치채셨죠? 정답률 보니까 거의 일 번 문제 수준이네요. 벌써 보니까 어, 너무 촉촉해졌어요. 자, 어, 역시 우리 잼러분들 구십칠 퍼센트 정답률 기록해 주셨고요. 역시 쿨링감 잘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리 담담하게 당첨님의 댓글이 또 읽혔는데 여름하면 예능감이지 라고 해주셨는데 아, 왜 그러세요 정말. <laughs> 쿨링감이 정답입니다. 더블유 드레스룸 바, 비타 솔루션 바디 미스트는요, 여름철에 끈적이는 로션을 대신해서 가볍고 산뜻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일단 제가 이렇게 진짜 팔에 뿌려보면 향기는 당연히 합격이고 안개처럼 분사되는 거 보셨죠? 그리고 피부에 이렇게 싹 스미는 게 보습도 합격이에요. 그리고 지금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듯이 쿨링감까지 좋아서 여름철에 막 덥고 막 햇빛 쨍쨍할 때 뿌리면 필수템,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블랙퀴즈 당첨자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퀴즈 맞힌 분 중 오백 원 받으실 천 분, 지금 당첨자 나갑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 더블유 드레스룸 비타 솔루션 만나보기 전에 오늘의 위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위너 공개합니다.
네, 오늘의 위너들입니다. 어, 오늘도 굉장히 많은 위너들이 나왔네요. 도리잼님, 에프넬님, 케니오님 등등등 오늘도 너무 많은 위너들이 나왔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아, 여러분과 함께 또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죠. 여러분께 많이 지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드레스 퍼퓸 부문 올리브영 판매 일 위에 빛나는 더블유 드레스룸의 비타 솔루션 라인과 함께합니다. 만나보러 갈까요? 갑시다! 여러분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 여기로 또 여러분 다들 나가지 마시고 저와 끝까지 오늘 함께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일단 어, 벌써 봐봐. 안녕히 계세요. 뭐야. 미쿠님 가지 마요! 어디가? 왜 가자라고 해? 잼빠? <laughs> 자, 좋아요. 뭐 더블유 드레스룸 제품의 어떤 진가를 아시는 분들, 그리고 잼머니 잼누나와의 어떤 의리, 방송을 끝까지 즐겨주시는 분들 끝까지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언니 향 추천해주세요. 벌써부터 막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개빠르다고. 어, 바로 이동했어요. 바로 왔습니다. 일단 브랜드 소개부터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더블유 드레스룸을 가지고 왔는지 일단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